뜨신 친구들 안녕 안녕. 와, 꾸르벌 가방들이야. 그런데 오늘은 가방이 메인이 아닙니다. 네, 오늘의 영상은 코바늘 초보자가 꼭 봐야 하는 영상, 이름하여 코꼭영 4.5탄, 4.5편이에요. 이게 왜 4.5편이냐? 제가 바로 이전에 코꼭영 4탄으로 그 짧은뜨기 빼뜨기 한 자리 티 안 나게 올리는 법을 제가 이렇게 올렸잖아요. 그거 뭐냐, 여기가 기둥이 올라간 자리인데 자세히 보면 어색함이 느껴질진 모르나 그래도 빼뜨기 한 자리가 이렇게 깔끔하게 티가 안 나고 이렇게 올라가는 이 꿀팁 영상을 제가 4탄으로 올렸잖아요. 그런데 이거를 제가 하기 전에 만들었던 샘플이 요 녀석이에요. 이 밑에는 제가 이렇게 커버를 했는데 여기 보시면은 이미 빼뜨기가 이렇게 돼 있죠. 빼뜨기가. 그런데 제가 이걸 보면서 이렇게 뜬 다음에 그 다음에 이거는 그냥 뜬 다음에 그 다음에 이걸 이렇게 뜨고 나서 이게 계속 눈에 걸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보면서 아, 그냥 이걸 풀어서 뜨기는 그렇고 이걸 후 보정으로 해서 없애는 법이 없을까 해서 제가 실험을 해봤고 그 결과가 여기 보시면 아래에 보시면 요 자리인데 전체를 다 빼뜨기 기둥으로 일반적으로 떴었거든요. 요렇게 떴었어요. 그런데 여기 아래는 후 보정으로 이렇게 만들어 준 거예요. 자, 여기 밑에서부터. 네, 그래서 0.5로 준비했습니다. 빼뜨기 티 안 나게 하는 법, 그러니까 후 보정으로 하기. 코꼭영 4.5 빠밤. 와, 물론 이렇게 한다 해도 뭐 미묘하게 티는 날 수는 있으나 그래도 이렇게 돼 있는 것보다는 훨씬 훌륭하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걸 활용하시면은 이미 작업해 놓은 예전에 해놓았던 거, 하지만 뭔가 눈에 걸리는 그 친구들을 이제 수정을 하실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러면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물론 이제 이렇게 층층이 했다면 그 부분 부분마다의 그 색상의 실이 필요해요. 그래서 준비물은 해당 같은 실과 돗바늘과 뭐 쪽가위나 가위 정도만 있으면 됩니다. 자, 그럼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제가 이거를 두 겹으로 했었기 때문에 이것도 똑같이 가방을 두 겹으로 떴기 때문에 두 겹으로 준비를 했어요. 물론 이게 한 겹으로 했었으면 여러분들이 보긴 좀 더 쉽기는 했을 텐데 그래도 여기서 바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그렇게 어렵지는 않으니까. 자, 먼저 이 돗바늘을 여기 시작, 그러니까 여기 이 코가 빼뜨기, 이 아래 코는 괜찮잖아요. 여기서부터 고쳐야 되잖아요. 고쳐야 되는 지점에 바로 그러니까 뒤쪽에서 앞으로 이렇게 아래쪽에서부터 나오면 돼요. 그러나 여기서 한 가지의 꿀팁을 더 드리자면은 이렇게 해서 바로 시작해도 되긴 되는데 그렇게 하면은 뭐다? 그 후에 뒤에 남은 실을 별도로 숨겨줘야 한다. 그래서 제가 고안한 방법은 이게 말하자면 이 줄이잖아요. 이 줄의 뒷면. 자, 그러니까 아래에서 한 칸 위 여기잖아요. 뒷면에서 미리 실을 뒷부분을 숨기고 들어가는 거죠. 자, 이렇게 돗바늘로 자, 미리 숨기고 들어갑니다. 자, 이거는 여러분의 선택이에요. 자, 요렇게 미리 숨기고 들어가서 요렇게 여기가 어디다? 그러니까 여기 바로 아래 여기가 빼뜨기 않고 로 나오는 데까지. 그러니까 자, 이렇게 해서 쭉 숨겨서 이 상태로 한 다음에 바로 아래로 이렇게 넣는 거죠. 하면은 요 위치까지. 자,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이렇게 해서 쭉 끝까지 빼면은 어떻게 된다? 자, 이렇게 이미 뒤쪽에 실은 숨겨져 있기 때문에 나중에 마무리한 다음에 그냥 자르시면 되게 되는 거죠. 자, 일단은 이 상태를 만들었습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여기서 요렇게 이 코를 그냥 하나, 이 빼뜨기 한 자리에 코를 이렇게 해서 훑어서, 이렇게 훑어서, 자, 훑어서, 여러분은 만약에 한 겹으로 하신다면 훨씬 수월하실 거예요. 자, 이렇게 한번 훑어주고 다시 이렇게 이 자리로 들어가는 거죠. 그러면은 자, 일단은 잠깐만요. 이거 넣었다가 다시 뺄 겁니다. 자, 설명부터 한다고 보여드린 건데, 이렇게 넣으면은 이렇게 코가 감싸지면서 이렇게 감쪽같이 이렇게 커버가 되는 거거든요. 그런데 그 다음에 위쪽으로 이게 진행 방향이 이런 게 아니고 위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어떻게 해야 되냐면은 그 다음에 바로 이렇게 나온다. 바로 위코로 이렇게 나온다. 그렇게 했을 경우에는 어떻게 되느냐? 이게 밑에 게 끌어올려지면서 약간 어색한 이어짐이 생기게 돼요. 어색한 이어짐이. 자, 이렇게 해서 그 다음 코를 이런 식으로 훑었을 때 뭔가 좀 어색한 이어짐이 이어지게 되거든요. 이렇게 되면은 자, 솔직히 이렇게만 해도 뭐 솔직히 어찌 보면 <laughs> 괜찮을 수가 있어요. 근데 저는 요 어색한 이어짐이 싫어서, 근데 이 정도만 만족하실 분들은 이렇게 진행하시면 좀 더 수월할 수는 있습니다. 계속 이렇게 바로. 저는 근데 이게 싫어서 어떻게 했냐면은, 잠깐만요. 잠깐만요. 자, 자, 요게 약간 쉬운 버전이 될 거예요. 자, 여기까지 풀어서 다시 보여드리면은, 저는 어떻게 할 거냐면은, 이거는, 자, 이야, 이야, 이야. 자, 일단 첫 코에서 이렇게 훑어서, 자, 이렇게 일단 들어가는 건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방금 이렇게 훑어서 왔죠? 이렇게 들어가면서 이걸 바늘을 요렇게 보이시죠? 그 위 코에 여기 위 코에 약간 요렇게 이런 식으로 나오도록. 자, 뒤에서 보시면 이렇게 걸려 있는 거죠. 아이고. 자, 뒤쪽에서 보시면 이렇게, 그러니까 그 다음 위쪽 코에 약간 이렇게 걸면은 이렇게 걸어서 뒤쪽으로 빼주게 되는 거죠. 뒤쪽으로 빼주면은 일단 밑에 코는 커버가 됐고, 밑에 코는 커버가 됐고, 그리고 이 위는 뒤에 위쪽에 걸려있기 때문에 그 다음에 이렇게 다시 그 위쪽 코에, 위쪽 빼뜨기 한 코에 아래로 이렇게 나오게 되면은 일단은 위쪽에 실이 걸려있기 때문에 위에서 아래로 내려오는 듯한 요 코 모양이 나오게 되는 거죠. 요렇게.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요 어색한 아래에서 위로 끌어당겨지는 어색한 이음이 없어지고 이렇게 위에서 이렇게 내려오게 감싸도록 된다. 그러면 그 다음부터는 똑같아요. 요렇게 그 다음 코를 이렇게 감싸고, 감싸고 쭉 해서 쭉 해서 요렇게, 자, 감싸고 이렇게 당겨준 다음에 다시 반복하면 돼요. 이렇게 들어가면서 이제 그 다음 위층에 요렇게 위쪽 빼뜨기 코에 요렇게 뒤쪽을 걸어서 걸렸으면 이제 뒤쪽으로 바늘을 빼주고, 걸렸으면 뒤쪽으로 바늘을 빼주고, 다시 그러면 그 빼뜨기 아래로 통해서 앞으로 나와주고, 자, 요렇게. 그러면 다시 이 코를 이렇게 훑어주고, 훑어서 감싸주고 감싸주고 바늘을 찌르면서 다시 이제 위쪽 빼뜨기 코에 뒤에 요 녀석으로 요런 식으로 해서 통과됐으면 뒤로 빼주고 이렇게 쭉 반복하시면 돼요. 참 쉽죠? 처음에는 좀 헷갈릴 수는 있지만 조금 이걸 따라 보시면서 천천히 해보시면은 충분히 하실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자, 이렇게. 그리고 사실 이렇게까지 해야 하느냐? 물론 아니죠. 이렇게 할 필요가 없죠. 그러나 그래도 약간 이 빼뜨기 자리가 티가 안 났으면 좋겠다. 이미 애초에 코꼭영 4편을 보신 분들은 처음부터 뜨면서부터 티 안 나게 할 수 있지만, 내가 전에 이쁘게 뜬 가방이 있었는데 그게 항상 걸렸다. 내가 이쁘게 뜬 인형이 있었는데 그 부분이 항상 걸렸다 싶으신 분들은 이렇게 후 보정으로 할 수가 있다. 하긴 인형은 조금은 더 힘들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뒤에 솜이 차 있으면 사실 그렇겠네요. 그쵸? 그래서 약간 뒤가 터져 있지 않으면 작업은 힘들 수는 있다. 그래도 불가능은 아니다. 그러니까 일단 설명해 드릴게요. 자, 이렇게 해서 마지막까지, 마지막 요건 빼뜨기 자리 때문에 좀 실이 걸리니까 이렇게 한번 뒤로 쭉 빼고 이렇게 빼줘야겠다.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해서 다 왔으니까 이제 뒤쪽으로 실을 보내주고, 그 다음에 뒤집어서 안쪽에서 숨기시면 되겠죠? 자, 숨긴 다음에 적당한 텐션으로 당겨주고, 그 다음에 자르면은 타라! 깔끔하게 빼뜨기 자리 커버 완료. 예, 기가 막히다. 이 상태에서 조금 더 티가 안 나게 하려면 아무래도 이게 이 부분을 겹쳐주기 때문에 좀 실이 두꺼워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스팀으로 이렇게 스팀을 쐰 다음에 그 다음에 좀 이렇게 후 보정으로 모양을 잡아주시면은 아무래도 조금 더 티가 안 나게 자연스럽게 만들 수가 있어요. 자, 요렇게 차이가 느껴지시나요? 지금 대충 스팀 한 거지만 스팀에 조금 더 신경을 쓸수록 조금 더 이렇게 모양을 잡아가지고 좀 더 티가 안 나게 만들 수가 있는 거거든요. 한번 전체적으로 한번 스팀을 한번 매겨 볼게요. 자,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하면은 돗바늘로 살짝 했을 뿐인데 가방의 퀄리티가 2단계, 3단계 올라가 버렸다. 코꼭영 4.5탄. 예. <laughs> 아, 네, 한번 이거랑 비교해 보자고요. 자, 애초에 그거 제가 코꼭영 4편을 토대로 떴던 것과 이렇게 비교를 해보면은 이게 조금 더 아무래도 좀 얇게 뭔가 좀 가벼운 듯하게 올라간 느낌은 분명히 있어요. 여기. 그 와중에 가방 때깔은 다 이쁘다. 뜨신 스토어에서 패키지 구매 가능. 깨알 홍보 타임. 자, 그럼에도 살짝 두꺼워지긴 했어도 그래도 기존에 그냥 빼뜨기만 있었던 부분보다 훨씬 이쁩니다. 저는 너무 만족스러워요. 근데 아까 전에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인형인 경우에는 이게 이런 작업이 조금은 힘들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인형일 경우에는 잠깐만 보여드리자면은, 자, 그래도 가능한 게 그러니까 약간의 어색한 기둥을 그냥 감안한다고 생각하고, 자, 인형일 땐 솜이 채워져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앞에서부터 들어가면서 하면은 충분히 작업을 가능할 거라고 봐요. 그러니까 일단 앞에서 이렇게 좀 들어가 주는 거죠. 그리고 요로 나올 거라면은 이 기둥 앞에서 들어가다가 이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 빼지는 거지. 이렇게. 이렇게 해서 빼는 거예요. 자, 앞에서. 자, 앞에서 한다면 인형이면 좀 더 번거롭긴 하겠지만 그래도 이렇게 해서 훑어서 자, 훑어서, 자, 보시면은 그냥 이렇게 바로, 그 다음 바로 이렇게 위로, 이 정도의 작업은 가능하거든요. 그러니까 안에 솜이 있으면 앞 겉에서만 움직인다 생각하면 이렇게 해서 그냥 그 어색한 그거를 이끌고 가더라도 그래도 그냥 빼뜨기 작업보다는 나을 수가 있다. 자, 이런 식으로. 지금은 한 겹으로 하는 거기 때문에 좀 더 이렇게 좀 얄풀이 하지만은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좀 더 꼼꼼히 작업한다 생각한다면은 이 정도로 해도 충분히 그냥 안 했을 때보다는 더 나은 효과를 가져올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하면 바늘을 앞에서만 충분히 작업하면서 진행할 수 있다. 그리고 이걸 응용을 한다면 여러분들이 스티치라든지 글씨를 수놓는다지도 충분히 약간 응용도 할 수 있을 것 같네요. 이런 다음에 좀 이렇게 앞쪽에서 이런 식으로 해서 또 안뜨기 빼뜨기 한 거 사이로 쑥 넣어서 숨겨주면 깔끔하게 작업을 하실 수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나머지는 이제 연습하면서 또 이제 여러분이 또 이제 응용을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아무튼 오늘은 또 이제 그 뭐냐 그거 4편에 코꼭영 4편에 이어서 이미 빼뜨기 자국이 티가 나 있는 거를 커버하는 방법을 한번 해봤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고, 혹시나 이걸 응용해가지고 이렇게 하신 분들은 또 인증사진을 또 뜨신 밴드에 올려주시면 저도 구경도 해보고 싶은 마음도 드네요. <laughs> 아무튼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번 코꼭영 4.5탄, 0.5탄은 여기서 마무리 해보도록 하고요. 저는 또 다음에 좋은 영상으로 돌아올 테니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영상이 또 이제 응원하는 마음이 드시면 또 멤버십도 가입해 주시면 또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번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뜨신 친구들, 아류, 아류.